당영 2000원짜리 제로 허니콤보 나왔습니다. 주인님, 싱크로율 99%, 이것이야말로 혁명 아닌가요? 먼저 냉동 닭 안심 150g 해동한 뒤 물기 제거해주고 칼집 내줍니다. 허브솔트 chop chop, 밀가루 대신 글루텐 프리 아몬드 가루를 봉지에 준비해줍니다. 없으면 빵가루로 대체 가능합니다. 봉지에 닭 안심 넣고 shake it shake it, 계란 한 알도 깨서 섞어준 뒤 접시에 부어줍니다. 프로틴 과자 봉지에 넣고 잘게 부숴준 뒤 접시에 부어줍니다. 계란, 과자 순으로 옷 입혀주고 F에 종이 호일 깔고 올리브유 슥슥 180도 10분 돌려주고 뒤집어서 180도 10분 더 구워줍니다. 통에 간장 2스푼, 맛술 1스푼, 스테비아 1스푼, 식초 1스푼, 다진 마늘 1스푼, 여기서 핵심! 허니 알룰로스 2스푼 넣어줍니다. 전자레인지 30초 돌려줍니다. 교촌 허니 시그니처 소스 75번 붓질해주면